음식점 사업을 처음 시작한 30대 후반쯤 되는 여성분이 개업을 하고선 첫 손님을 받고 그 첫 손님을 받은 마음을 그의 블로그에 올린 것을 봤습니다. 한번 제가 소개해 드리고 싶습니다. 새로 시작한 일, 오랜 준비 기간을 거쳐 열심히 준비하고 오늘 드디어 첫 손님을 받았어요. 처음 시작한다 했을 때 걱정하시던 친정 시댁 부모님도 막상 준비 단계에선 정말 많이 도와주셨고, 남편이나 큰 아이는 처음부터 응원 많이 해줘서 큰 힘을 받으며 준비했어요. 40을 향해 가는 나이에 겁 없이 시작한 사업이라 저도 힘들었는데 이런 도움이 없었으면 아마 첫 손님 받지도 못했을 것 같아요. 사실 지난주에 첫 손님으로 단체 30명이 오기로 했다가 최강 한파에 예약 취소되어 급상심했는데 이번 주 날이 살짝 풀려 오시게 된 거예요. 나름 정성껏 준비했는데 부족한 건 없었나 돌아보게 되네요. 진심이야 어떤지 모르겠지만 가시면서 교육도 잘 받고 구경도 잘했고 음식도 맛있게 먹고 간다고 좋아하시며 돌아가시니 마음이 살짝 놓이기는 하네요. 사업은 처음이고 이제 첫 손님 받은 거라 앞으로 어떤 일이 기다릴지 모르겠지만 매일 오늘같이 설렜으면 좋겠습니다. 이 글을 읽으면서 식당을 개업하고 첫 손님을 받은 이 소소한 감동이 이런 감동이겠구나, 그렇게 느껴지는 것 같았습니다. 어떻게 보면 첫 손님은 누구에게나 반가움이고 또 오늘 한 식당을 개업한 여성분의 마음처럼 또 설렘의 마음일 수도 있고 기분 좋은 마음일 수도 있고 반가운 마음일 수도 있고, 그것이 바로 첫 손님을 맞이하는 사람들의 마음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의 탄생 기사예요. 예수님께서 태어나셨을 때에 예수님의 가정을 처음 방문한 첫 손님이 누구였을까?
누가는 그 첫 손님을 들에서 양을 치는 목자라고 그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마태는 첫 손님을 저 멀리 동방으로부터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찾아온 동방 박사가 첫 손님이라고 마태는 그렇게 소개를 하고 있어요. 오늘 마태복음을 중심으로 해서 보게 되면은 예수님께서 탄생했을 때의 첫 성탄의 날이죠. 이때의 첫 손님은 들에서 양을 치던 목자들이에요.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는 이 정말 거룩한 이날, 하나님께서 이 땅에 들어오신 그날 첫 축하 방문객을 들에서 양을 치는 목자로 선택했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목자라는 상징성 때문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분들도 계셔요. 성경에선 예수님을 목자로 많이 표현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도 같아요. 그런데 누가의 신학의 관점에서 보게 되면은 특별한 이유들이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왜 첫 성탄에 첫 방문객, 첫 손님을 목자로 선택했을까? 그 안에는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져 있어요. 하나님의 마음. 누가의 신학을 이해하면 그 부분이 조금 보여지게 됩니다. 누가는 이 누가복음을 쓰는 데에 다른 복음서 저자들하고 다르게 독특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특징이 있지만은 그 중에 하나는 가난하고 병들고 소외되고 죄인들, 여성들, 과부들, 나그네들, 이런 사람들에 대한 관심이 다른 복음서 기자들보다 훨씬 더 강렬하게 나타나져 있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행적을 소개하는 데 있어서도 물론 다른 복음서에서도 당연히 그런 내용들이 나타나지만은 특별히 누가의 그 기록들을 보게 되면은 그 사람들을 예수님께서 특별히 찾아간 부분들을 굉장히 강조를 하고 있어요. 강조를 하고 있어요. 이것이 바로 누가 신학의 아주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이런 관점으로, 이런 누가의 관점으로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제일 먼저 천사들을 동원해서 알려준, 그리고 첫 손님으로 초대한 하나님의 마음을 읽을 수가 있는데, 그 부분은 한 사람이라도 하늘로부터 보내진 복된 소식들을 듣지 못하는 사람들이 없었으면 좋겠다 하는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져 있는 것이죠. 어떤 사람이라도 아무리 소외되고 제외된 그런 상황 가운데 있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꼭 하늘에서 전달된 이 복된 소식을 듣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을 만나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목자들은 항상 양떼들을 데리고 이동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항상 집을 떠나는 사람들이에요. 동네를 떠나는 사람들입니다. 목자들은 그래서 사람들과 접촉할 시간들이 별로 없어요. 사람들이 많이 몰려있는 곳에는 오래 기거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좋은 소식이 전달될 때에 그 소식을 듣는데 가장 소외되고 제외될 가능성이 높은 사람들이 바로 이 목자들이에요. 목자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하늘의 복된 소식을 전하시는데 그 사람들부터 시작을 하시는 거예요. 그 사람. 거기부터 가장 소외되기 쉬운 그 사람들부터, 가장 제외되기 쉬운 그 사람들부터 하늘의 복된 소식을 출발시키는 것이죠.
누구든지 평화의 왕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 한 사람도 소외되지 아니하고 한 사람도 제외되지 아니하고 그 소식을 듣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근데 그 마음은 예수님의 공생애를 통해서도 그대로 예수님을 통해서도 나타나요. 예수님께서 승천하실 때에 마지막으로 제자들에게 하신 지상명령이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땅끝에 있는 한 사람이라도 나를 알았으면 좋겠다. 내 복음을 들었으면 좋겠다. 그 마음이 담겨져 있는 말씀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전도를 하는 것이고, 그래서 우리는 저 멀리 해외까지 선교사를 파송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기 때문에 한 사람이라도 소외되는 사람이 없었으면 좋겠다. 한 사람이라도 제외되는 사람이 없었으면 좋겠다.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사람은 저 바닥에 있는 그 사람들에게도 복음을 가지고 가는 것이고, 저 멀리 있는 그 사람들에게도 복음을 가지고 가게 되는 것이죠. 사람들의 사랑은 내 울타리 안에 있는 사랑이에요. 울타리 안에서의 사랑인 것이죠. 내 마음에 담아지는 사람에게만 집중되는 사랑입니다. 나와 다르면, 내 마음과 다르면 그 사랑에서 제외되기가 쉬운 것이 사람의 사랑이에요. 사랑은 사랑인데 이기적 사랑이죠. 사랑은 사랑인데 나를 위한 사랑인 것이죠. 그게 바로 사람들의 사랑이에요. 근데 하나님의 사랑은 울타리가 없어요. 하나님의 사랑은 내 마음에 담겨져 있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저 바깥에 있는 사람들까지도 품으려고 하는 그 사랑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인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저 높은 하늘에서 이 낮은 땅으로 육신의 몸을 입고 내려오신 것이잖아요. 한 사람이라도 제외되는 사람이 없었으면 좋겠다. 한 사람이라도 내 사랑 안에서 벗어나는 사람이 없었으면 좋겠다. 그것이 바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의 마음이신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하나님의 백성들은 다르다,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다른 이유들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하나는 사랑에 대한 내용이 달라요. 이미 말씀을 드린 대로 사람들의 사랑은 울타리가 있어요. 내 안에 있는 사람들만 주로 사랑을 해요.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은 울타리가 없어요. 멀리 있는 사람도 동일한 사랑으로 다가가신 분이 하나님이셔요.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사랑도 달라야 되는 것이죠. 동일한 마음으로 내 마음과 달라도, 나와 틀려도, 나에게 멀리 떨어져 있는 그 사람이라도 동일한 마음으로 다가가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세상에 나아가는 것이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사랑하는 것인 거죠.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사랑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오늘 본문 말씀 8절과 9절을 보게 되면은요, 왜 하나님께서 목자를 첫 손님으로 선택했을까? 그 부분이 자격이라는 관점으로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한번 8절과 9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침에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목자의 일은 외롭고 피곤하면서도 참 위험하기도 한 일입니다.
사람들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는 삶을 살아야 하기 때문에 참 외로움과 고독이 있는 그런 일들이에요. 그리고 밤을 새워서 양떼를 지켜야 하는 일들이 지속되기 때문에 참 고단하고 피곤한 일이에요. 때로는 맹수들의 공격으로부터 양떼들을 생명을 내걸고 보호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참 위험한 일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일을 하는 목자에게 누가 나타났냐면은 천사가 나타난 거예요. 천사가 나타나서 이야기를 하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식을 전해줘요. 그런데 그 상황을 보게 되면은 오늘 본문에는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목자들이 밤중에 밖에 있어요. 그리고 자기 양떼들을 밖에서 지키고 있었어요. 그런 상황에 있을 때에 천사가 나타난 거예요. 천사가 나타나서 목자들에게 이렇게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전해줍니다. 10절과 11절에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에 대한 소식을 전해줘요. 그리고서 천사가 홀연히 떠납니다. 그랬을 때 목자들끼리 또 이야기를 수군수군 대는 거예요. 뭐라고 수군대는지 한번 들어보세요. 15절부터입니다. 천사들이 떠나 하늘로 올라가니 목자가 서로 말하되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 이루어진 일을 보자 하고 빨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인 아기를 찾아서 보고 천사가 자기들에게 이 아기에 대하여 말한 것을 전하니 듣는 자가 다 목자들이 그들에게 말한 것들을 놀랍게 여기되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새겨 생각하니라. 오늘 본문을 통해서 왜 하나님께서 첫 손님으로 목자를 선택했을까? 자격이라는 관점으로 한번 본다고 말씀을 드렸죠. 과연 이 목자들에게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전하는, 그리고 예수님의 탄생을 처음으로 목격하는 첫 손님으로서의 자격이 있는 사람들일까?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래서 양치는 사람이 그 엄청난 소식을 전하는 자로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예수님의 첫 탄생의 그 놀라운 일들을 목격한 첫 손님으로 하나님께서 선택하실 만한 자격이 이 목자들에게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인간적으로 생각을 보면은 자격이 전혀 없는 사람들이에요. 왜냐하면은 우리의 자격 조건은 주로 세상적 지위와 능력과 똑똑함에 근거한 자격이기 때문에, 그런 기준으로 자격을 따진다면은 정말 자격 없는 사람, 자격 없는 사람들 중에서도 제일 자격 없는 사람, 그 사람 중에 한 부류가 목자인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선택하시는 자격은 자격이 기준은 달랐다는 거예요. 목자들이 천사의 소식을 듣기 전에는 어떤 모습으로 하고 있었죠? 밤에 밖에 나가서 열심히 양을 지키고 있었어요. 요 문장만 보면은 피곤하고 힘들고 두려움이 있는 그 밤이지만은 목자로서의 자기 사명을 충실하게 감당하고 있는 사람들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것이지. 그 사람들에게 천사가 나타났다. 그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처음으로 전달한 거예요. 그리고 그 소식을 들었을 때에 그 목자들의 반응은 어땠습니까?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서, 16절 보면 그렇게 시작을, 빨리 가서 아기를 찾아서. 어떤 장소인지는 천사가 정확하게 안 알려줬어요. 베들레헴인 거는 알겠는데 어떤 집인지, 베들레헴이면 한두 집이 있어요, 집이. 그래서 베들레헴에 들어가서 얼마나 찾았겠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보면 찾아서 그런 표현을 하고 있어요. 열심히 찾은 것이.
그리고 가서 천사들이 자기들에게 전달해 준 이야기를 전했다. 이렇게 누가는 그 상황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 소식을 전날 들었을 때에 빨리 움직였다는 거예요. 그리고 열심히 찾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들은 그대로를 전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필요로 하는 사람은 세상의 지위와 능력과 똑똑한 사람이 아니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정말 필요로 하는 사람은 힘들고 고달프고 피곤하더라도 그 삶의 자리에서 자기를 충실하게 하고 있는 그 사람을 선택하신 것이고, 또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가 다가왔을 때, 하나님의 특별한 사명이 주어졌을 때, 하나님의 특별한 명령이 주어졌을 때 지체하지 아니하고 아멘 하면서 순종하며 충성한 그 사람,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목자들을 선택하신, 첫 손님으로 초대하신 자격적인 관점에서의 내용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을 선택하실 때에 같은 기준으로 선택을 하셨어요. 예수님께서도 세상 지위라는 관점으로 선택하지 않으셨잖아요. 능력의 관점으로 선택하지 않으셨잖아요. 똑똑함의 관점, 많이 배움의 관점으로 선택하지 않으셨잖아요. 그런데 선택된 제자들의 내용을 보게 되면 공통점이 있는데, 예수님께서 부르셨을 때에 다 즉각적으로 반응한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즉각적으로 자기 집도 버리고 그물도 버리고 직업도 버리고 가족도 버리고 즉각적으로 순종한 사람들이라는 특징이 있어요. 여러분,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의 능력을 필요로 하신다고 생각하세요? 정말 우리들의 어떤 지위를 필요로 하신다고 생각하세요? 정말 우리의 똑똑함을 필요로 하신다고 생각하세요? 아니잖아요. 아니잖아요. 아멘 하는 사람을 필요로 하신다는 거예요. 열심히 감당하는 사람들을 필요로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선택 조건은 누구에게 딱 맞는 선택 조건이었어요? 목자들이 딱 가지고 있는 그런 내용들이었어요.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어떻게 보든 간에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잘 보고 능력 있게 보면 더 좋죠. 그러나 그렇게 보지 않는다 할지라도 최소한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선택받을 때에 그래, 너 정도면 됐어, 하나님의 기준에 그런 자격은 좀 있어야 되잖아요. 그게 바로 이 목자들의 모습 가운데 담겨져 있는 것이죠. 그래서 목자들은 특별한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천사의 음성도 듣는가 하면은 예수님의 탄생을 처음으로 목격하게 되고 그분께 경배하면서 영광 올려드리는 그런 특혜를 받았어요. 이제 그러고선 그들은 돌아갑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게 되면은 찬송하며 돌아가니라 그렇게 돼 있어요. 돌아갔다고 표현되어져 있는데 어디로 돌아간 거예요? 자기들 삶의 자리로 돌아간 거예요. 양치는 들로 돌아간 거예요. 그런데 그들의 삶의 자리는 그대로예요. 여전히 피곤한 삶의 자리이고, 여전히 외로운 삶의 자리이고, 여전히 언제든지 맹수가 공격할 수 있는 두려움의 삶의 자리예요. 그런데 목자들의 마음은 이전에 삶의 자리를 보는 마음과 이제 삶의 자리를 보는 마음은 달라졌을 거예요. 왜 달라졌을 거라고 생각을 하냐고요? 찬송하며 가니라. 하나님께서 그 목자들에게 주신 선물이 있어요. 선물을 줘서 보내셨어요. 찬송하는 마음을 선물로 주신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를 선물로 주신 거예요. 은혜의 눈으로 내 삶의 자리를 보니까 전혀 새롭지 않은 것이 새롭게 보이는 거예요. 찬송하는 마음으로 내 삶의 자리를 보니까 전혀 새롭지 않은 것이 새롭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냥 들에 핀 한 포기의 풀이 수많은 풀 중에 하나 잡풀로 보였는데 특별하게 보여지는 거예요. 수많은 양떼들 중에서 한 마리 한 마리가 그냥 무리 중에 한 마리로 보였었는데 이제 그 한 마리 한 마리도 다시 보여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목자들에게 주신 선물이 있어요. 찬송이라는 선물을 주셨어요. 찬송하며 돌아가니라. 특별한 은혜를 주셨어요. 여러분, 목자들에게 이 찬송은 예수님을 만난 감격과 기쁨입니다. 목자들에게 이 찬송은 첫 손님으로 초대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이기도 한 것이죠. 그 은혜와 그 기쁨과 그 감사가 있는 사람은 삶의 자리는 변하지 않더라도 새롭게 보여지는 것이죠. 새로운 의미를 찾아가는 것이죠. 여전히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도 새로운 하나님의 역사와 은혜가 내게 다가오는 것이죠. 여러분, 이 목자의 은혜, 이 첫 손님의 은혜가 이 성탄을 맞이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비록 우리의 삶은 여전히 피곤하고 여전히 곤고하고 여전히 두려움이 있는 삶의 자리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들 마음에 넣어주신 찬양의 마음, 감사의 마음, 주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은혜를 생각하는 마음, 이 마음으로 날마다 날마다 우리의 삶의 자리를 새롭게 해석하며 또 새로운 의미를 부여하며 하나님 앞에 감사로 삶을 만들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